안녕하세요, 모토이슈 이민우입니다. 여러분은 아메리칸 크루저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상남자 포스를 뿜어내는 정통 크루저 라이더 이미지도 있을 테고, 최근에는 트렌디한 클럽 스타일 바이크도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아메리칸 크루저 하면 투어링 모터사이클이 먼저 생각납니다. 투어링 모터사이클은 크기도 거대해서 볼드한 이미지를 강조하기도 좋고, 프론트 윈드스크린이나 넉넉한 luggage 시스템 등 실용성이 높은 것도 좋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럭셔리 이미지를 빼놓을 수는 없는데요. 아무래도 대형 플래그십 모델인데다가 고급 패키지를 지향하는 만큼 각 브랜드에서 지향하는 럭셔리 투어링의 이미지가 대거 투입되기 때문이라고 이해해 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바이크 역시 초호화 럭셔리 투어링입니다. 심지어 아메리칸 크루저 페인팅 장인들의 수작업으로 페인팅을 마무리하고 특별 파츠까지 더해 상품성을 극도로 끌어올린 한정판 모델입니다. 오늘 소개할 모터사이클 바로 인디언 모터사이클 챌린저 엘리트입니다. 챌린저 엘리트는 챌린저를 기반으로 만든 특별 한정 모델입니다. 상품성을 극도로 끌어올리기 위해 커스텀 페인팅 장인들의 수작업 페인팅과 특별 옵션 파츠를 더해 완성됩니다. 그렇다면 챌린저 엘리트를 더 자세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챌린저는 어떤 모델인지 조금 짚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챌린저는 지난 이천십구 년 밀라노 모터사이클 쇼에서 최초 공개되었습니다. 당시 저도 현장에 있었는데요. 그때 분위기가 생각납니다. 아주 뜨거운 반응이었는데요. 이유는 바로 인디언 모터사이클이 정확한 도전을 선포했기 때문입니다. 지목된 도전자는 할리 데이비슨의 로드 글라이드였는데요. 당시의 묘한 분위기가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특히 챌린저의 등장과 함께 주목을 받았던 것은 새로운 엔진이었습니다. 새로운 파워플러스 엔진은 천칠백육십팔 씨씨의 대배기량 브이트윈 엔진으로 최대 백이십이 마력의 출력과 백칠십칠 뉴턴미터라는 풍성하고 묵직한 파워를 보여주었는데요. 명확하고 뚜렷한 펀치감과 브이트윈의 리듬감이 함께 느껴지는 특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기함급 모델의 풍성한 전자장비와 편의사항들이 더해지며 럭셔리 tourer로서 포지션을 느끼게 해주었죠. 특히 개인적으로는 전자식 preload 조절 기능과 라이딩 모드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 등이 가장 좋았습니다. 그래서 챌린저의 기억을 더듬어 보면 또렷하고 강인한 브이트윈 엔진의 필링과 풍성한 출력 그리고 여유로운 패키지가 인상적인 바이크로 남아 있습니다. 인디언 모터사이클은 챌린저 출시 이후 이 챌린저 시리즈를 더 확장하기도 했는데요. 동승자와 함께하는 럭셔리 투어링 모델을 제시하며 챌린저 퍼스트를 출시했습니다. 그래서 인디언의 클래식 럭셔리 투어링은 로드마스터, 현대적이고 강력한 투어링은 챌린저 퍼스트, 이렇게 럭셔리 투어링 선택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챌린저 엘리트는 어떤 모델일까요? 앞서 챌린저 엘리트를 설명하면서 커스텀 장인들이 수작업으로 마감한 특별 모델이라는 설명을 곁들였는데요. 인디언 모터사이클의 엘리트 라인업은 인디언의 커스텀 디자인 센터에서 특별하게 구상된 디자인을 커스텀 장인들의 수작업을 통해 마감된 특별 라인업을 뜻합니다. 스페셜 옵션 패키지도 추가되면서 소장성을 끌어올리는 고급 라인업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씨브이오 라인업에 대응하는 럭셔리 라인업이죠. 인디언 챌린저 엘리트는 전 세계 백오십 대 한정으로 판매되는 한정 모델입니다. 가장 큰 특징으로는 custom painting입니다. 프리미엄 sapphire blue smoke painting으로 전체 톤을 잡고 black smoke와 티타늄 metallic smoke로 포인트를 가미합니다. 육안으로 보기에는 무광 페인팅 연출이 더욱 은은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도장면의 마감이나 완성도도 흠잡을 데가 없었고요. 엘리트의 기능적 특징은 칠 인치 터치스크린으로 조작할 수 있는 폭스 조절식 rear 서스펜션 preload와 스포츠, rain, standard 세 가지 전자 riding 모드가 있고 애플 카플레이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Preload는 일 인 승차, 이 인 승차, 화물 탑재까지 모든 상황을 라이더가 쉽게 선택할 수 있어 좋습니다. 최고 수준의 브렘보 브레이크 시스템으로 넉넉한 출력에 대응하고 아이엠유 기반의 Smart Lean 기술을 통해 dynamic traction control, cornering control, 에이비에스 등 안전 riding을 돕습니다. machining 가공된 전용 휠은 다섯 가닥으로 시원한 느낌과 custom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front 헤드라이트는 코너링 시에 시야를 확보해주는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됩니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도 눈에 띄었는데요. 챌린저보다 두 발이 더 추가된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사백 와트의 출력으로 touring의 즐거움을 더해줄 예정입니다. 국내 출시 전 미리 살펴본 인디언 챌린저 엘리트는 일반적인 평가의 기준과 다른 어떤 가치로 평가될 모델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육천팔백만 원이라는 높은 가격표가 붙어야 되는 이유나 설득력을 단순히 custom painting이나 일부 parts가 다른 것 정도로만 해석하기에도 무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챌린저 엘리트의 가치는 인디언 모터사이클이라는 브랜드가 아메리칸 크루저의 진수로 내놓은 백오십 대의 특별 한정 모델 중 하나를 차지하는 데 있지는 않을까요? 인디언 모터사이클 담당자에 따르면 챌린저 엘리트는 국내 세 대만 판매된다고 하고 그중 한 대는 이미 계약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인증 절차를 진행 중이고 정식 출시 시기는 상반기 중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길에서 챌린저 엘리트를 본다면 무척 반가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또 다른 모터사이클 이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